예.
이게 찬양이 높아가지고 나중에 하다 보면
네. 음. 천천히 하세요. 낮게 부르세요. 내 마음에 그렇게 하시죠.
시작.
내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삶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하나, 둘, 셋, 넷.
조롱하는 소리와 유혹 속에도
세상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오케이.